그리스 신화 속 신들의 진정한 힘을 아십니까? 수천 년간 인류를 매혹시킨 이들의 권능은 단순한 상상이 아닙니다. 오늘날까지도 서구 문명의 뿌리 깊숙이 자리 잡은 이들의 이야기 속에는 놀라운 진실이 숨어 있거든요. 지금부터 그리스 신화 최강의 신들을 만나보겠습니다. 먼저 살펴볼 신은 바로 헤르메스입니다. 이 신이야말로 현대의 슈퍼히어로 플래시의 원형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헤르메스의 진짜 능력은 단순한 속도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경계를 넘나드는 유일한 존재였거든요. 인간계와 신계, 심지어 죽음의 세계까지 자유롭게 오갈 수 있는 권능을 가졌죠. 신들의 전령이라는 직책은 그저 부차적인 역할일 뿐이었습니다. 헤르메스가 정말 특별한 이유는 그의 교활함에 있었어요. 때로는 인간을 위해, 때로는 자신의 재미를 위해 다른 신들마저 속여넘기는 지혜로운 사기꾼이었거든요. 이런 특성 때문에 그는 상업과 도둑의 신이기도 했습니다. 현대 비즈니스의 수호신이라고 봐도 무방하죠. 특히 그의 지팡이인 카두케우스는 오늘날 의학계의 상징으로 사용되고 있는데, 이는 그가 치유의 능력도 지녔다는 것을 의미해요. 다음으로 주목할 신은 아프로디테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녀를 단순히 아름다운 사랑의 여신 정도로 생각하는데 이는 큰 오해예요. 아프로디테의 탄생 설화부터가 범상치 않거든요. 크로노스가 아버지 우라노스를 거세한 후, 후 그 생식기를 바다에 던졌을 때 바다 거품에서 태어났다는 이야기 말입니다. 이 충격적인 기원담은 그녀의 진정한 힘을 암시하고 있어요. 그녀의 아름다움이 너무나 압도적이어서 다른 신들 사이에 전쟁이 일어날 뻔했거든요. 제우스가 서둘러 그녀를 헤파이스토스와 결혼시킨 이유도 바로 이 때문이었습니다. 헤파이스토스는 외모상 위협적이지 않다고 여겨졌지만 실제로는 모든 신들의 무기를 제작하는 최고의 기술자였어요. 아프로디테의 힘은 단순한 매력이 아니라 생명력 자체를 조절하는 근본적인 능력이었습니다. 그녀가 화를 내면 사랑이 증오로 변하고 기뻐하면 온 세상이 생명으로 가득 찼죠. 헤파이스토스에 대해 더 자세히 살펴보면 그는 그리스 신화에서 가장 비극적이면서도 강력한 신 중 하나였습니다. 불과 대장장이의 신으로서 그의 손에서 나온 작품들은 모두 전설이 되었죠. 올림포스 신들의 모든 무기와 도구가 그의 작품이었거든요. 제우스의 번개, 포세이돈의 삼지창, 아테나의 방패까지 말이에요. 그런데 정작 그 자신은 태어날 때부터 기형이라는 이유로 어머니 헤라에게 버림받았습니다. 하지만 이런 시련이 오히려 그를 더욱 강하게 만들었어요. 그는 아테네와 같은 산업도시에서 특별히 숭배받았는데 이는 그의 기술적 능력이 문명 발전에 얼마나 중요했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헤파이스토스의 대장간은 에트나 화산 아래에 있다고 여겨졌으며 그곳에서 그는 키클롭스들과 함께 신들의 무기를 제작했어요. 그의 작품 중에는 판도라도 있었는데 이는 그가 단순한 무기 제작자가 아니라 생명을 창조할 수 있는 신이었음을 보여줍니다. 아르테미스는 그리스 세계에서 가장 광범위하게 숭배받은 여신 중 하나였습니다. 로마에서는 디아나라는 이름으로 불렸죠. 그녀가 특별한 이유는 순결과 사냥이라는 상반된 속성을 동시에 지녔기 때문입니다. 제우스와 레토의 딸이자 아폴로의 쌍둥이 자매로서 그녀는 야생동물의 보호자이면서 동시에 사냥꾼이었거든요. 이런 모순적인 특성이야말로 자연의 이중성을 완벽하게 상징했어요. 많은 남신들이 그녀에게 구애했지만 오직 오리온만이 그녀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비극적이게도 오리온은 우연한 사고로 아르테미스 자신의 손에 죽고 말았죠. 헬레니즘 시대 후기에는 그녀가 출산을 돕는 역할도 담당했는데 이는 처녀 여신이라는 그녀의 정체성과 흥미로운 대조를 이룹니다. 에페소스의 아르테미스 신전은 고대 세계 칠 대 불가사의 중 하나였으며 이는 그녀의 위상이 얼마나 높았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예요. 아레스는 전쟁의 신이지만 그리스인들에게는 복잡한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존재였습니다. 십이 올림포스 신 중 하나로서 제우스와 헤라의 아들이었지만 다른 신들과는 달리 그리 환영받지 못했거든요. 그 이유는 그가 전쟁의 파괴적이고 잔혹한 면을 대표했기 때문입니다. 반면 그의 누이 아테나는 전략적이고 지적인 전쟁수를 상징했죠. 흥미롭게도 로마에서는 마르스라는 이름으로 훨씬 더 존경받는 위치에 있었습니다. 이는 그리스와 로마의 문화적 차이를 잘 보여주는 사례예요. 아레스는 육체적 용기와 전투에서의 맹렬함을 구현했지만 동시에 통제되지 않는 위험한 힘으로 여겨졌습니다. 그의 연인이었던 아프로디테와의 관계는 사랑과 전쟁의 밀접한 연관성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대목이기도 해요. 아폴로는 올림포스 신들 중에서도 가장 다재다능한 신이었습니다. 그의 영역은 정말 광범위했거든요. 음악, 예언, 치유, 태양과 빛, 역설적이게도 전염병까지 관장했습니다. 제우스와 레토의 아들로서 그는 의학과 깊은 관련이 있었어요. 병을 치료할 수 있는 동시에 치명적인 질병을 퍼뜨릴 수도 있는 양면적 존재였죠. 헤르메스가 그를 위해 만들어준 리라는 아폴로의 상징이 되었고 이후 그는 음악과 시의 수호신으로도 활동했습니다. 현대의 아폴로 크리드라는 캐릭터 이름도 바로 이 신에서 따온 것이에요. 그의 예언 능력은 델포이 신전을 통해 고대 그리스 전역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델포이의 피티아라는 무녀가 그의 신탁을 전했는데 이 예언들은 종종 모호하고 이중적인 의미를 담고 있어서 해석하기가 매우 어려웠어요. 아폴로는 또한 아홉 명의 뮤즈들의 지도자이기도 했는데 이는 그가 예술과 학문의 최고 수호신이었음을 의미합니다. 하데스는 죽음과 지하세계의 통치자로서 독특한 위치에 있었습니다. 크로노스와 레아의 장남으로 태어났지만 형제들과 함께 아버지를 물리친 후 세계를 분할할 때 지하세계를 차지하게 되었죠. 제우스는 하늘을, 포세이돈은 바다를 얻었고 대지는 공동으로 다스리게 되었습니다. 하데스의 상징인 새 머리를 가진 개 케르베로스와 어둠의 투구는 그의 권위를 나타내는 중요한 상징물이었어요. 그는 죽음 자체보다는 죽음 이후의 세계를 관장하는 신이었기 때문에 실제로는 매우 공정하고 질서정연한 통치자였습니다. 부의 신이기도 했는데 이는 땅속에서 나오는 모든 보물과 광물을 관할했기 때문이에요. 페르세포네를 납치한 이야기로 유명하지만 이는 계절의 변화를 설명하는 자연 신화이기도 했습니다. 하데스의 지하 세계는 단순한 지옥이 아니라 모든 죽은 자들이 가는 곳이었으며 그곳에서 그들은 생전의 행위에 따라 심판을 받았어요. 아테나는 지혜와 전략의 여신으로서 매우 독특한 탄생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우스의 머리에서 완전 무장한 채로 태어났다는 설화가 바로 그것이죠. 그녀는 냉정하고 침착한 성격으로 유명했지만 정당한 분노에는 무섭게 반응했습니다. 포세이돈과의 경쟁에서 올리브 나무를 창조하여 승리했고 그 결과 아테네 시민들은 그녀를 수호신으로 선택했어요. 아테네인들이 그녀를 위해 건설한 파르테논 신전은 오늘날까지도 고대 그리스 문명의 상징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녀의 지혜는 단순한 학문적 지식이 아니라 실용적이고 전략적인 사고를 의미했거든요. 아테나는 또한 수공예의 여신이기도 했는데 특히 직조술에 뛰어났습니다. 아라크네와의 직조 경연 이야기는 인간의 교만에 대한 경고를 담고 있어요. 제우스는 하늘과 천둥의 신이자 올림포스의 최고 통치자였습니다. 크로노스와 레아의 막내 아들이었지만 다른 형제들이 아버지의 뱃속에서 구출되어야 했기 때문에 때로는 맏이로 여겨지기도 했어요. 그의 가장 유명한 특징 중 하나는 수많은 연애담이었습니다. 이로 인해 아테나, 아폴로, 아르테미스, 헤르메스, 헤라클레스, 심지어 트로이의 헬레네까지 수많은 신과 영웅들이 태어났죠. 그는 신들의 왕으로서 각자에게 역할을 부여하고 질서를 유지하는 책임을 맡았습니다. 번개는 그의 가장 강력한 무기였고 이는 헤파이스토스가 제작한 작품이었어요. 제우스의 권력은 절대적이었지만 때로는 운명의 여신들인 모이라이에게도 굴복해야 했습니다. 이는 그리스인들이 운명이라는 개념을 얼마나 중요하게 여겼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이에요. 마지막으로 포세이돈은 바다의 신이자 지진을 일으키는 대지를 흔드는 자로 불렸습니다. 그의 출생 이야기도 흥미로운데 어머니 레아가 그를 양떼 사이에 숨겨서 크로노스가 새끼 말을 삼켰다고 속였다는 설화가 있어요. 아테네를 비롯한 여러 도시에서 아테나 다음으로 중요한 수호신이었으며 코린트에서는 최고신으로 숭배받았습니다. 그는 새로운 섬을 창조하고 바다를 잔잔하게 만드는 능력을 가졌지만 동시에 파괴적인 지진과 해일을 일으킬 수도 있는 양면적 존재였죠. 삼지창은 그의 상징이자 강력한 무기였으며 이 역시 헤파이스토스의 작품이었습니다. 포세이돈은 말의 창조자이기도 했는데 첫 번째 말을 만들어 인류에게 선물했다고 전해집니다. 이렇게 살펴본 그리스 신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신화가 아닙니다. 이들은 인간의 다양한 욕망과 두려움, 그리고 자연현상에 대한 고대인들의 이해를 반영하고 있어요. 각 신들이 가진 복잡하고 모순적인 특성들은 인간 본성의 여러 면을 상징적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이들의 이름과 이야기가 문학, 영화, 게임 등 다양한 문화 콘텐츠에서 끊임없이 재해석되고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죠. 그리스 신화 속 신들의 권능은 시대를 초월한 인류의 영원한 관심사를 담고 있으며 현대인들에게도 여전히 깊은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이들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인간 존재의 본질과 우주의 신비를 탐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가장 강력한 신은 누구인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